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해볼 대리큐브는요, 또 훈장교 또 길드에서 이제 무릉 최고층에 거주하고 계시는 수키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이템은 나중에 이제 에테르레를 한번 맞추고 공개를 한번 하고 싶다고 이제 하셔가지고, 아 이제 해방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캐입니다. 부캐. 자, 부캐가 있으신데 나이트로드. 야, 아니 미쳤네. 본캐가 모법, 부캐가 모도. 진짜 이게 메자랄이야. 이게 메자랄이고 이게 진짜로 게임을 즐기는 줄. <laughs> 모험과 도적은 다 괜찮은 것 같아. 어, 모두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본캐가 제로 크크.
아니 갑자기 왜 명치를 씨발. <laughs> 아니. 아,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그 우리 수키님의 아이템 여러분 간단하게 달달한 템들을 한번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자가 이제 쿨 육 초 또. 야, 이제 이 초 이 초에 에디 이 타를 그때 이제 스카니에 처음 나온 걸 구매하셔가지고 바로 이제 육 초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또 무릉 팔십삼 층을 이제 두들겨 팰 수 있게 해준 어마무시한 모자. 어, 아, 엠블렘 우리 마마마 마마마로 이래 딱 맞춰주시고, 와, 보조무기 뭐야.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사십, 사십구에 십이 구구. 무기 제네시스 완드의 도리 이 보공 데미지 참 미쳤습니다. 칠십오, 보공 칠십오에 마력 십이, 에디마 삼십. 완드가 여러분들 이제 스태프와 이제 차이점이 뭐냐. 완드는 마력이 살짝 낮은 대신 법사의 스킬 중에 완드 모시기가 있습니다. 엠피 증가에 큐하고 오 퍼센트 추가 증가, 요 이제 크리를 챙기면서 뭐 하이퍼 스탯 추가를 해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스탯을 약간 메꾸는 고식입니다. 음. 여기 여러분 설명에 이게 구라핑이 섞여 있어요. 완드가 여러분들 스태프보다 공속이 빠르거든요. 근데 이 공격속도 보통이 뭐냐, 빠따를 휘두르는 공속입니다. 스태프 휘두르는 공속이 슝, 슝, 슝. 이거 완드는 슝, 슝, 슝 요렇게 되는 이 공속. 이거 메이플이 진짜 고쳐놔야 돼요. 아니 솔직히 공격속도를 써놓으면은 당연히 내가 마법 공격속도도 포함이라고 생각하지. 누가 이거를 고마법사 그 해방할 때 알 빨리 깨기로 하냐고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어, 완드로 받았는데 해방하고 나니까 스반 악시신공이었어. 아무튼 그런 해프닝이 있는 어, 아이템이고. 아! 여러분 수키님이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완드 엔터 꾹 누르다가 받아줬다. <laughs> 아니 잠깐만, 나 이렇게 거창하게 포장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실수로. <laughs> 아니 아니 스키님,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제 나중에 에테르를 하고 나서 한번 또 명튜브에 출연해 주신다고 하고요. 무릉 팔십삼 층 우리 스카니아 불독 대장 이제 고인물 형님의 해방무기 대리큐브가 들어갑니다. 예, 들어갑니다. 자, 오늘 이제 해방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계정이라 이제 정우비랑 이십일 퍼센트면은 이제 만족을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수키님 죄송한데 에디공 삼십 바로 뽑아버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영환물부터, 예, 영환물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또 돌려보겠습니다. 음. 아대가 공이 좀 낮게 떠요. 예. 자, 마력 이 초 떴고요.
공이 초 떴고요. 야, 역시 역시 초업은 더럽다. 운영자랑 대화할게요. 메이플월드 여행한 일 즐거우신가요? 저를 즐겁게 만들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 이 추의 데미지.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나오냐. 이거는 검은 블록 할까요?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어떻게 하실까요? 예. 검안으로 갈까요? 아니면 이대로 돌리고 추후에 검... 자, 일단 여러분 여기서 그러면 이게 그 보공 좀 하위 옵션으로 나온 거라 영화는 그러면 장갑에 하신다고 합니다. 영화는 장갑에 하고 남은 거는 영화는 장갑에 제가 백이에 육 퍼센트 정도만 뽑아드릴게요. 어? 나왔습니다. 백구에 사 퍼센트. 아, 야무진 추호 부르다가 에 이렇게 바로 나왔고요. 몇, 몇 달 동안 돌려서 안 떴다고요? 아니, 나이스. 자, 이제 무기 뽑을게요. 근데 오늘 중요한 거는 무기입니다, 수키님. 이게 이 추의 보공을 좀 뽑도록 할게요. 백육이네. 야, 뭐가, 뭐가 더 좋냐? 아니, 나로 잘할 형님 없나? 나로 잘할 형님 없나? 아, 밑에 럭, 럭도 있네, 럭도. 어, 럭도 있네. 그러면 아, 아래로 일단 가자. 예. 수키님도 일단은 말씀해주세요. 저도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일 추 할까요? 이쁘니까. <laughs> 오케이. 깡 일 추 가자. 예. 백육에 보공 뽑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백육에 백 백육에 백육에 보... 아니 왜 이 추에 보공이 쳐 안 보자고 데미지만 붙지? 어? 자, 갑니다. 일단은 원하는 목표는 정옵이에요. 정옵. 지금 이번에 또 확률이 올랐죠, 여러분들? 등업 확률이 원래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일 점 이 퍼센트 한번 체감 들어가보자. 야, 잠깐만, 백 개 쓰면은 아니 뭐 지금 이제 그러면 확률 올라가고 백 개보다 적게 쓰는 건데 지금 기대값을 거의 다 와가고 있네? 아니 백 개 썼는데 안 됐다 지금. 잠깐만, 등급이 안 됐네. 여기가 저번에 그 메리니 분 해줬을 때도 되게 잘 됐, 잘 됐었던 장소거든요. 메리니는 아니고 비록 이제 고인물이지만 고인물에게도 따뜻한 손길을 내려주지 않겠어, 원경?
말 없다.
따봉! 아이고, 역시 장소가 중요하다 이 말이야. 음? 자리가 우리 또 무기를 만든다. 그런 명언이 있죠, 메이플에. 와, 뭐야, 내가 들어오자마자 레전 갔어. 들어오기 전에 많이 돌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올라가는 장면을 어, 그 타이밍을 맞추다니. 근데 이거 왜 등업 안 되냐? 야, 오늘 음성 인식이다. 야, 다섯 개 안에 올라가봐. 어? 레전 두 줄 쓰시겠지? 어, 등업이 왜 이렇게 안 되냐? 등업이 왜 이렇게 안 되냐고. 아니 원경 진짜 뉴비만 사랑하냐고. 모코코는 맨날 어... 바로 에디까지 갑니다. 어, 메소가 메소 리필해야겠다. 메소 리필할 겸 해가지고 우레리로 한번 가자.
슬슬 빡치시는 것 같은데 로기견 던기견인 척 분탕 함 갈길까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뭔 소리 하는 거야. 그 뭐야, 어? 대기하고 있어. 어, 공공공을 위하여.
공공공 띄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야, 에디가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너무 안 뜬다. 레큐로 가자. 보공 공크리. 아이고, 고맙습니다, 님. 야, 잠깐만. 이거 사, 잠깐만. 일단 최소, 야, 그게 바로 정업인데? 육십오예요.
원기보다 더 심한 새끼.
거의. 삼, 이, 일. 정업. 바로 가져갑니다. 자, 일단 날먹했습니다. 네, 날먹했고요. 사십, 삼십, 구, 일 초에다가 날먹. 아니, 야, 정업 그냥 날먹했는데? 너무 쉬운데? 게임이 이렇게 쉬웠나? 직작은 위대했나? 이십오 세트. 이십오 세트 그러면 한번. 자, 이번에 에디입니다. 에디만 이제 공이십일 바로 띄우겠습니다.
저 메린인데 저.
예. 어?
명훈님 이 게임은 왜 캐시템을 돌리는데 게임 돈을 써요?
스키님 너무 빨리 나왔는데요? 예, 너 잠깐만. <laughs> 너무 빨리 나왔는데요? 예, 나, 개날먹, 아, 뭐야? 아니, 이 옵션이 지금. <laughs> 아유, 스키님 축하드립니다. 오! 텔리큐브 끝! 그래서 이제 뭐야? 이제 이제 아유, 축하드립니다, 스키님. 날먹 날먹. 우리 해방하시는 분들이 모두가 다 이렇게 되면 좋은데 어, 역대급으로 좀 날먹한 것 같은데 좋습니다. 유튜브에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이만 요마.